이질적인 신체 변형을 일으키는 부정함의 상징이 된 도가니가 마리카와 황금률 이전 교차수의 시대에는 신성한 힘으로 숭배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교차수를 숭배하는 탑의 사람들은 도가니와 신수의 권능으로 틈새 땅을 지배했고 획책한 룬으로 거대한 교차수를 길러냈습니다. 그들은 붉은 황금이 흘러넘치던 풍향의 시절을 떠올리며 더 많은 룬을 통해 교차수를 더 자라게 했습니다. 그러나 교차수에게 잠재적 위협이 되는 존재가 있었는데 바로 절대 꺼지지 않는 불과 그 불을 숭배하는 거인이었습니다. 한편 탑의 사람들은 풍향의 시대의 증인인 뿔이 돋아난 뿔인간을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칭송하였으며 낙원으로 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여겼습니다. 그에 비하면 뿔이 없는 자는 노예가 되어 산채로 룬을 뽑히고 죽어서는 나무의 비료가 되어야 하는 비참한 신세였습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뿔 없이 태어난 한 청년이 있습니다. 그는 뿔이 돋은 짐승인 산양을 돌보는 목동이었습니다. 교차수의 자람새와 같은 형태를 한 나선의 뿔을 자라내는 산양은 짐승들 중에서도 으뜸으로 쳤습니다. 때문에 목동은 탑에서 산양보다 못한 취급을 받았죠. 심지어 전임자는 산양의 뿔 하나를 부러뜨렸다는 이유로 신성 모독죄를 뒤집어쓰고 항아리로 들어가 나무의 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목동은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매일 산양을 이끌고 탑 바깥에 나가 들과 별을 볼 수 있다는 사실에 다른 노예들에 비해 행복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뿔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짐승보다 못한 대우를 받는 현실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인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늘을 원망하며 세상의 구조적인 불평등을 곱씹었습니다. 매일 똑같은 하루를 보내던 목동에게 변화가 찾아온 건 자신처럼 뿔이 없음에도 탑에서 특별한 대우를 받는 두 명의 사람을 알게 된 후였습니다. 바로 탑의 현자로 알려진 미드라와 이름 모를 무녀였습니다. 별의 흐름을 읽어 신의 뜻을 이해한다는 이유로 뿔인간들조차 존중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목동은 용기를 내 현자에게 다가가 평소 품고 있던 의문, 세상의 불공평함에 대해 물었습니다. 현자 미드라는 지그시 목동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는 불공평한 세상일지라도 모든 생명에 황금의 은혜가 들어있기 때문에 소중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 은혜가 하찮은 지적 호기심 때문에 빛을 잃어서는 안 된다며 다시는 그런 질문을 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목동은 현자의 진심을 느꼈지만 의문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모두에게 같은 은혜가 흐른다면 뿔의 유무로 갈리는 차별은 더욱 이해할 수 없는 모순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는 현자의 경고에 입을 다물었습니다. 무녀와의 만남은 기묘했습니다. 어느 날 밤 목동이 졸고 있는 사냥들에게 세상에 대한 불평을 읊어대고 있을 때 홀연히 무녀가 나타나 방금 무슨 말을 했는지 물었습니다. 목동은 현자와 닮은 그녀의 눈을 보고 첫눈에 사랑에 빠졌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홀린 듯 대답했습니다.
무녀는 가만히 대답을 듣고만 있었습니다. 괜시리 겁이 난 목동이 하고 되물었습니다. 그리고 무녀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아무런 감정이 느껴지지 않았지만 목동은 자신의 진심을 이해해주는 또 다른 사람을 만난 것 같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약속의 날, 목동은 탑의 뒷문에서 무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찾아온 건 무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무녀는 신수 기사들을 앞세운 채 목동에게 지시했습니다. 목동은 그들을 따라갔습니다. 탑의 남부에 위치한 화가 오두막에 도달해서 목동은 그곳에 있는 검은 천에 덮여 포박된 채 흐느끼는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그곳에는 현자 미드라와 다른 노예들도 함께였습니다. 무녀의 말에 사람들은 죄수를 끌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목동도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죄수 이송에 동참했습니다. 감옥은 너무나 깊고 복잡했죠. 혹시나 하는 두려움에 긴장이 되는 목동이었지만 자신이 믿는 현자와 짝사랑하는 무녀가 함께 있다는 사실로 애써 두려움을 감췄습니다. 감옥 가장 깊은 곳에 도착했을 때 무녀가 신호를 보내자 신수 기사들이 일제히 무기를 꺼내들었습니다. 그제서야 목동은 자신이 현자와 함께 함정에 빠졌음을 깨달았습니다. 현자는 운명을 받아들인 듯 조용히 눈을 감았지만 주변의 다른 노예들은 동요했습니다. 소란 속에 죄수의 포박이 약해지자 그의 온몸이 검은 불꽃으로 타오르며 여러 분신을 만들어냈습니다. 죄수의 얼굴이 아니 뿔이 익숙했습니다. 탑에서 자신의 머리 위로 자라나는 사냥의 뿔을 자랑하던 얄미운 사제 중 하나였습니다. 단지 나체였기 때문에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걸 목동은 볼 수 있었죠. 그건 바로 그의 등에 돋아난 거대한 얼굴, 그리고 온몸을 뒤덮은 붉은 털이었습니다. 목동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몰랐지만 현자의 동요하는 얼굴에서 예사롭지 않은 진실을 직감했습니다. 목동은 싸움이 벌어지는 동안 무녀가 겁에 질려 도망치는 걸 보았습니다. 그 모습에 분노가 치민 목동이 그녀를 쫓으려 하자 현자가 그를 붙잡아 숨겨진 출구로 이끌었습니다. 그들 뒤로는 한탄하는 울음소리와 남겨진 노예들의 비명이 따라왔습니다. 동굴 밖에는 몇 개의 마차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죠. 목동은 현자와 함께 도망쳤습니다. 며칠을 달려 도착한 곳은 맑은 물과 화사한 꽃이 피는 계곡, 그 끝에 있는 아담한 저택이었습니다. 현자를 따르는 이들은 목동에게 친절했습니다. 현자는 목동에게 함께 세상의 이치를 연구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현자는 목동이 부족한 건 지식과 정보라고 알려줬습니다. 목동은 현자에게 세상의 불공평을 없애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의 진리를 몽땅 이해하면 룬조차 황금조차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며 현자는 목동을 응원했습니다. 그리고 현자는 그 기술을 연금술이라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목동은 연금술에 몰두했습니다. 그는 뿔을 만들고 싶어 했고 룬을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세상의 불공평함을 없앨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세상의 불공평함에 대해 토론했고 그의 집요함에 혀를 내두르며 현자의 제자 중 하나가 그에게 불공평을 공평하게 만드는 자라는 의미로 리브라라는 별명을 지어주었습니다. 목동은 그 별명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리브라는 현자와 함께 세상의 구성원리, 거대한 하나와 거대한 의지에 대해 배우며 모든 이에게 평등하게 나눠줄 황금을 만드는 기술을 연마했습니다. 그러나 리브라는 알면 알수록 자신의 지식의 한계를 깨달았습니다. 심지어는 현자의 지식 또한 한계가 있음을 어렴풋하게 느끼기 시작했죠. 그는 더 많은 지식을 알고 싶어 했습니다. 뿔을 만들어내고 룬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하루는 현자가 리브라와 도망치던 날에 봤던 죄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현자는 탑이 그들을 제거하려고 했던 이유, 죄수를 죽이지 않고 숨겨야만 했던 이유, 그게 모두 죄수의 등에 돋아난 얼굴이 바로 거인의 얼굴이었다라는 사실을 일러주었습니다. 리브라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리브라는 그제서야 퍼즐이 맞춰지는 듯 했습니다. 교차수의 적, 악신, 뿔인간의 영원한 숙적인 거인이 사실은 그들과 같은 뿌리에서 나온 신성한 존재라는 끔찍한 사실. 뿔인간과 탑의 사제들은 그 진실을 숨기기 위해, 그리고 위험 요소가 될 것으로 판단된 현자와 목동을 제거하기 위해 계략을 꾸민 것이었습니다. 리브라는 강렬한 분노를 느꼈습니다. 무녀의 뼈아픈 배신보다 태초에 모두가 같은 존재였다는 진실을 숨기려는 자들 밑에서 평생을 노예로 살아온 세월에 분노했습니다. 현자 역시 자신의 모든 지식이 부정당하는 혼란에 빠져 있었으며 확답을 얻기 위해 더욱 연구에 매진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서로만 이해하는 경험을 공유했음에도 둘은 끝내 한 가지 사실을 털어놓지 못했습니다. 그날 죄수가 내지르던 비탄의 울음소리가 뇌에 각인된 듯 계속 귓가를 맴돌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현자는 그 한탄의 소리를 곱씹으며 자신이 알고 있는 세상의 비밀을 죽을 때까지 감추려 다짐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리브라는 그 한탄 소리가 너무 즐거워 웃음을 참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여인이 저택으로 찾아왔습니다. 자신을 손가락 무녀라 밝힌 그녀는 자신의 이름을 나나야라고 말하며 자기를 부르는 목소리를 따라왔다고 했습니다. 나나야의 도움으로 찾아간 손가락 유적에서 미드라와 그의 제자들은 의심스러운 알 몇 개를 저택으로 옮겼습니다. 그들은 함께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이내 현자는 나나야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나나야를 통해 전해 듣는 손가락의 지식은 현자의 지성을 한 단계 높여주었고 두 사람은 깊이 공명했습니다. 현자가 아래 부하에 매달리는 동안 리브라는 황금 연성에 몰두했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알 하나가 부화하며 세 손가락이 태어났습니다. 그것은 온 사방에 불길을 일으키며 가장 앞에 있던 현자에게 달려들었습니다. 현자를 뒤덮은 세 손가락은 주위 사람들에게 광기의 불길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리브라는 그 광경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저 세 손가락이야말로 불공평한 현실을 공평한 태초로 되돌릴 유일한 희망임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현자는 광기가 퍼져나가는 것을 막으려 했습니다. 그러고는 즉시 탑에 자신들의 위치를 알렸습니다. 그 순간 리브라는 현자에 대한 믿음을 버렸습니다. 결국 현자 또한 자신들을 억압하던 낡은 질서를 지키려고 하는 위선자에 불과하다는 게 증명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리브라는 현자에게 제발 그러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현자가 끓어오르는 광기를 견뎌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브라가 소리 지르며 거부하자 현자가 아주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리브라는 분노했습니다. 리브라가 미드라를 공격하려고 할 때 나나야가 리브라를 만류했습니다. 나나야의 결의에 찬 표정을 보고 리브라는 물러섰습니다. 나나야는 그런 리브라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습니다. 리브라는 나나야가 일러준 옛 신들의 무덤으로 가서 세 손가락을 두고 탑으로 향했습니다. 그에게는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세 손가락에게 먹일 광기를 더 많이 퍼뜨리는 일이었죠. 이를 위해서 리브라는 자신의 힘이 더 강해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평등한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완전히 균형이 맞는 힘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현자의 지적에 본인의 결함을 참을 수 없게 되었죠. 리브라는 자신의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을 떠올렸습니다. 그의 머릿속에 스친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자신을 함정에 빠뜨렸던 무녀였습니다. 리브라는 그렇게 자신의 신체까지 포함한 인체연성의 의식을 계획하게 됩니다. 남자와 여자, 노예와 귀족, 순수와 타락, 진실과 거짓, 이 모든 게 자신과 무녀를 합쳐 완벽한 균형을 이뤄줄 것이라고, 그래서 자신이 신으로 재탄할 것이라고 광기 어린 발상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쌓아온 모든 지식을 총동원해 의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 의식에는 더 많은 생명이 필요했죠. 그는 탑의 산양들을 제물로 바치기로 했습니다. 그저 뿔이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한때 자신보다 우월한 존재로 모셔야만 했던 산양들은 자신이 신이 되는데 좋은 제물이 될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자신의 지성과 산양의 저 멍청한 눈빛, 무지가 합쳐진다면 그 또한 균형이 이루어지는 것이라 생각하며 리브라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인체 연성의 제물을 모으는 일은 그렇게 힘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산양들을 하나하나 항아리에 담그고 그 다음엔 무녀를, 마지막으로 자신의 육체를 던져 넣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르겠지만 리브라가 정신을 차렸을 때 세상은 놀랍도록 선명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건 모든 건 다 꿰뚫어 볼 수 있을 것만 같은 전능함까지 들었죠. 리브라는 코끝을 스치는 축축한 죽음의 냄새에 자신이 오랫동안 지하에 잠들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지하까지 내려온 황금나무의 뿌리가 죽음으로 썩어 있었습니다. 썩은 물고기 같은 형체에서 검은 진액이 흘러내렸고 그것에 닿은 모든 것에서 죽음의 냄새를 풍겼습니다. 리브라는 그곳에서 태어난 생명체 바실리스크를 보고 감탄했습니다. 죽음의 늪에서 살아가는 생명, 그건 균형 그 자체였습니다. 룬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죽음을 전파하는 존재인 바실리스크는 룬이 가진 모순을 잘 드러내주는 상징처럼 보였습니다. 리브라는 자신의 머리 위에 휘어진 뿔 사이에 거대한 눈알 두 짝을 띄어내 그 생물의 실루엣을 따라했습니다. 그렇게라도 해서 세상의 진실을 알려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광기를 퍼뜨려야만 했습니다. 그는 틈새의 땅을 떠나서 외국의 땅으로 향했습니다. 바다 건너 추방된 사람들은 황금나무의 축복을 잃은 존재였기 때문에 자신의 뜻을 잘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리브라는 크고 검은 천을 둘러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연금술을 연구하며 룬의 축복을 받지 못한 자들에게 조율과 균형의 복음을 설파했습니다. 리브라는 그 와중에도 지식을 쌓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녀가 가진 신성의 힘과 자신이 가진 미친 불의 힘을 섞어 황금을 만들어 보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진짜 황금을 만들어낼 수 없다는 걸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그가 만든 가짜 황금은 살짝 만져보기만 해도 사라져버렸습니다. 리브라는 실망했지만 물리적인 황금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광기의 씨앗을 심는 심리적인 황금을 만들어 새 손가락에 먹이면 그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방랑민족의 거짓된 고향에 대한 이야기를 퍼뜨립니다. 그 움튼 광기의 씨앗은 훗날 방랑상인들이 황금향을 꿈꾸며 도읍 지하의 새 손가락을 향해 떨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다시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리브라는 어느 순간 방랑상인들의 추앙을 받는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지팡이를 따라 만든 악기를 들고 다녔죠. 리브라는 미친 불의 제물이 될 그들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다만 리브라는 자신의 생각에 어딘가 모순이 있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미친 불에도 모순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는 눈을 감고 자신의 내면으로 침잠해 사고를 확장시키는 명상을 개발했습니다. 세 손가락이 미친 불을 통해 세상의 모든 것을 불태워 태초의 하나로 돌아가는 걸 목표로 한다면 그 미친 불의 끝은 또 다른 거대한 의지가 태어날 가능성을 품고 있다는 아이러니를 깨달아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의심이 시작되자 리브라는 또다시 균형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리브라는 온몸에 뜬 수많은 눈을 통해 더 많이 공부하고 광기가 자신을 완전히 잠식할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명상을 통해 눈을 감고 자신의 몸에 함께 있는 무녀의 힘을 이끌어냈습니다. 그걸 통해 신성의 힘과 미친 불의 힘을 조율하면서 균형을 맞추려고 무던히 애썼죠. 그는 새로운 깨달음을 기다렸습니다. 늘 줄 타고 있는 느낌이 들었지만 그 균형 또한 리브라는 싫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명상을 마친 리브라는 저 멀리 틈새의 땅에 몰려오는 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리브라는 생각했습니다. 밤은 모든 걸 삼킨다. 그렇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공평이 아닌가? 리브라의 눈은 어둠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The hour has come. The die is cast.